할인된 가격으로 선택해 보신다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개구리 뒷다리 <clears throat> 립밤 립밤 립밤. 펜트하우스로 돈 벌어봤니? 빌사부 김재용 이사입니다. 이번에도 기가 막힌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대구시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엑소디움 센트럴 동인 육백삼십 세대 중에 열한 세대가 펜트하우스인데 그 중에 한 세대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 연동으로 되어 있는데 문이 자동으로 개폐가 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신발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쪽으로 수납장이 별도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벽지도 옵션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작은 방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작은 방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정남향으로 되어 있거든요. 풀옵션이기 때문에 여기 펜트하우스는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뒷주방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메인 주방과도 바로 연결되어 있죠. 거실 욕실에는 변기 뚜껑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대리석으로 해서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 옵션이죠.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마련되어 있고 메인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가스오븐 렌지부터 해서 냉장고까지 옵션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김치 냉장고가 아래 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뭐 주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 옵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도 엔지니어 스톤이죠. 벽면하고 벽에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렌지인데 좀 특이하게 여기 중간에 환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세탁물을 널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죠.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크게 구성되어 있고 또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상당히 잘 되겠죠. 안방 내욕실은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이나 벽면 모두가 아주 고급 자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보시면 거울 쪽에 터치를 하시게 되면 불이 자동적으로 들어옵니다. 화장이나 옷 매무새를 잘 갖출 수 있겠죠. 거실로 한번 나와 보시겠습니다. 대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 아주 훌륭합니다. 이 층 계단은 이렇게 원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일 층과 같습니다. 방이 두 개가 되어 있고 중간에는 주방, 싱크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벽면 같은데 중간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별도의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발코니로 바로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문을 열어두면 뭐 바람도 통하고 베란다 공간도 뭐 필요에 따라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작은 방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되어 있죠. 화장대도 별도로 구성되어 있고 드레스룸도까지 있습니다. 펜트하우스의 가장 큰 특징, 수납장이 많다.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고 작은 방에도 이렇게 드레스룸, 화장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건너편 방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창문, 앞쪽으로 또 창문이 되어 있어서 환기가 좋겠네요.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름에는 걱정이 없으시겠죠? 주방에도 보시면 싱크대, 그리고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일 층에서 보셨던 인덕션 렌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뒷발코니 잠깐 한번 보실게요. 아, 이쪽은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초를 키우시든지 아니면 빨래를 건조하시든지 그런 공간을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복층형 펜트하우스의 가장 큰 특징 그리고 장점 중에 하나가 테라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 굉장히 햇살이 따사롭고 전망 또한 이렇게 탁 트여져서 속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꽤 넓게 차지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펜트하우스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펜트하우스에 왜 투자를 해야 될까요? 펜트하우스의 가장 큰 특징은 희소성입니다. 엑소디움 센트럴 동인 같은 경우에도 전체 육백삼십 세대 중에 열한 세대만 펜트하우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대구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는데 나중에 경기가 좋아지는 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 되면 희소성 때문에 일반 아파트보다는 더 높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펜트하우스 투자할 만합니다. 오늘 보셔서 아시겠지만 세대는 풀 옵션입니다. 모든 것들이 최고의 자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선택해 보신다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펜트하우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팔일일 팔팔팔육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